아, 지금 막 북한, 북한도, 북한이 정신도 이상해 보이고 거기 걱정되는데 지금 사드는 좀 빨리 설치해야 되지 않나 이런 뉘앙스의 질문을 받았는데, 어, 사드 배치 이런 거 지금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사드 배치를 북이랑 관련해 가지고 지금 과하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북한 저것들 미친 애들인데 쟤들이 북핵 눌러버리면 큰일 난다. 겁나니까 빨리 사드 배치하자. 이거 다 그쪽에서 퍼뜨린 해괴망측한 논리입니다. 실제 그렇지 않아요. 지금 사드 들어온다고 해서 어디가 제일 반발하나요? 어느 나라가? 북한은 그렇게 반발 안 해요. 북한은 이득이 많지 손해가 많지 않습니다. 중국하고 지금 러시아가 반발합니다. 중러가 제일 반발해요. 특히 중국이 제일 반발해요. 그 얘기는요, 간단합니다. 제가 비전공자지만 지금 신문, 신문에 나오는 그런 정보만 접해도요, 지금 중국이 제일 무섭게 반발한다고요. 그러면 그리고 미국도 지금 미국 당국자들이 입장 표명하는 걸 보면요, 중국이에요. 사드의 목표는 중국이라고요. 그래서 특히 중국을 포함해서 이 동북아, 동북아에서 정보를 장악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중국이 제일 반발하는 거고, 북한은요, 중국이랑 한국이 연합해가지고 압박해오면 무서운데 지금 중국 한국 관계가 사드 때문에 깨졌죠. 어, 속으로 쾌재를 부르지 좋아하지 절대 싫어할 상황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드가 들어오면요, 핵, 핵 개발에 당당한 명분이 생겨요. 음, 서로, 서로 이제 인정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북이 핵을 개발해서 남한을 친다고 할 때 사드가 도움 안 된다는 얘기는 뭐 제가 들을, 들어서 알 정도니까 대부분 아시겠죠. 예. 이게 미국을 겨냥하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미국은 그러니까 자기 나라로 날아올 핵을 한국에 있는 사드로 막고 사드로 정복하고, 그리고 자기들이 알아서 운용할 거니까 니네 거 아니니까 땅만 대라고 했는데 이제 와서는 오늘 어쨌죠? 어제 오늘 돈까지 우리나라가 대라고 하죠. 지금 트럼프가. 예, 지금 저희는 손해만 보는 장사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봐도. 저한테 더 좋은 정보 또 주시면 제가 더 다른 판단해 보겠습니다만, 지금 현재까지 제가 저한테 들려온 정보를 종합해서는요, 어, 이건 아주 손해보는, 저는 이, 이 호리 피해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양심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손해볼 일을 할 필요는 없죠. 예, 우리 욕심도 채워줘야 되니까. 지금 이거는 손해, 양심상에서도 국민을 탄압하면서 다른 나라 이롭게 하는 행위니까 손해. 욕심적으로도 지금 우리는 손해볼 일밖에 없기 때문에 손해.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돼요. 북한이 지금 그렇게 반발 안 해요. 성명서나 좀 내는 거지. 속으로 좋아요. 지금 자기를 향하던 것들이 지금 중, 중국하고 한국끼리 싸우고 있는데 지금 왜 북한이 슬퍼합니까? 왜 불안해합니까? 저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국민들이 잘 아시고 절대 그런 그 괴이한 정보들에 휘둘리지 마세요. 사드 배치를 꼭 해야 되는 입장에서 흘리는 정보로밖에 저는 안 보입니다. 예.
네.
이런 문제에서 우리가 이런 정보에 휘둘리면서 하는 게 오판이에요. 북은 좀 이상한 놈들이니까 뭔 짓도 할 수 있다. 북을요 정신 이상자로 보고 절대 여러분 외교나 국방 문제 풀어가면 안 됩니다. 북을 소시오패스로 보시는 건 좋아요. 자기 나라 이익만, 그리고 그 권력층의 이익만 탐하고 있다, 이런 관점에서 외교나 국방 문제를 풀어가시는 거는 우리 국익에 도움이 됩니다만, 북은 뭔 짓도 할 수 있는 놈들이니까 하고 논리를 풀어가시면요, 정말 우리 국익을 더 이, 이 손상시키는, 손실, 손실나게 하는 그런 어떤 결론밖에 도달하지 않습니다. 오판을 하게 돼요. 이건 절, 이 병법에서 절대 옳지 않은 방식이죠. 접근법이죠.